이번에는 마스터 운명의 덱, 요거 카드 뒤집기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 4만 점을 마련했습니다. 영혼석을 열어가지고. 그래서 확정으로 바심을 줍니다. 등급 똑같은 거 열면은 이런 걸 주거든요. 신성한 파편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습니다. 아니면은 신화책. 500 보석도 괜찮고요. 외곽부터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열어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에픽 10개짜리. 좀 별론 것 같은데요. 똑같은 거 3개가 걸려야 되죠. 둘, 꽝, 꽝, 아, 꽝, 꽝. 아, 요게 요렇게 하는 게 별론 것 같습니다. 막 이런 식으로 할 걸 그랬습니다. 똑같은 거 3개는 거의 없을 것 같거든요. 이렇게. 에픽 하나 더. 아이, 꽝. 꽝, 꽝, 꽝. 요게 확률이 제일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꽝. 이렇게 지그재그 같은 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놔야 될 텐데. 하나 레어 하나 걸렸습니다. 200보석 나쁘지 않습니다. 또 이쪽으로 하나, 꽝. 200보석 하나가 됐죠. 또 하나. 또 보석. 5성닭 괜찮습니다. 좋습니다. 200보석, 5성닭. 이제 몇 개 안 남았죠. 에이, 꽝. 레어 하나 더. 레어. 에이, 꽝. 200보석이랑 5성닭. 200보석, 5성닭. 요거 두 개 먹었습니다. 이렇게, 아주 꽝은 아니고요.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전설책이라도 하나 먹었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열어봤거든요. 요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요렇게 열지 말아야겠습니다. 그래서 요 바심 챔피언 먹고요. 200보석이랑 5성닭 하나 먹었습니다. 요거 카드 뒤집기 하시는 분들 모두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.